안녕하세요. 일러스트 알려주는 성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형 구성 도구와 그라디언트를 이용해서 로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원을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왼쪽 도구 상자에서 원을 선택해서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원을 그리신 다음에 크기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축소를 하려고 해요. 이십 퍼센트 축소를 하실 때는 도구 상자에 여기 지우개 도구 밑에 회전 도구 오른쪽 옆에 그 크기 조절 도구가 있죠. 이 크기 조절 도구를 두 번 클릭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균일이라고 하는 곳에서 팔십 퍼센트를 입력을 하면 이십 퍼센트가 축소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복사를 합니다. 화면을 조금만 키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안쪽에 팔십 퍼센트 축소된 원을 네 개를 만들 건데요. 그 이유는 위아래 좌우 정렬을 할 거예요. 먼저 하나부터 정렬을 해볼게요. 보기 메뉴에 가시게 되면 특수문자 안내선과 점의 분리기를 체크하시면 포인트를 맞출 때 좋다고 했죠. 자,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했고 다른 데 클릭하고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원 가장자리에 가시게 되면 여기 어때요? 고정점이라고 보이시죠? 이때 잡아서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위로 올렸더니 지금 마우스 화살표가 좀 전에 검정색이었는데 지금 올리니까 어떻게 돼요? 하얀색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교차 영역이라고 나오죠. 정확히 맞은 거죠. 자, Alt를 눌러서 하나 더 복사를 해볼게요. 일부러 다른 곳으로 빼봤어요. 항상 다른 데 클릭을 해서 해제를 하고 그 다음에 마우스를 근처로 가져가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고정점 나오죠. 이때 마우스를 클릭하고 잡아서 아래쪽에 왔더니 어떻게 돼요? 마우스 포인터가 흰 화살표가 됐죠. 이때 마우스 손을 놓으시면 되죠. 자, 두 개 더 해볼게요. 다른 데 복사하고 다른 데 클릭했다가 네, 고정점 나올 때 잡아서 이렇게 마우스가 흰 화살표가 됐을 때 놓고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어때요? 딱 맞았죠? 이런 식으로 좌우 상하를 원을 네 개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핀을 맞출 수도 있는 반면에 정렬을 이용할 수도 있죠. 잠깐 옆으로 흐트러뜨려 놓고 다시 한번 정렬을 이용해 볼게요. 정렬하실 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준이 되는 걸 선택하고 그 다음에 정렬할 걸 Shift 눌러 선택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윈도우에 정렬을 선택하는 거죠.
이때 중요한 것은 항상 기준이 되는 것을 한 번 더 클릭해야 된다. 만약에 더 클릭하지 않으면 두 개의 도형이 같이 움직이니까요. 자, 가운데 위쪽 정렬하시면 위에 맞아지죠. 다시 하나, 둘, 그리고 나서 손을 떼고 나서 기준이 되는 것을 한 번 더 클릭하는 거죠. 이번에는 왼쪽하고 가운데. 다시 다른 데 클릭했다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Shift 눌러서 기준. 한 번 더 클릭. 그리고 나서 아래쪽에 가운데. 다른 데 클릭해서 해제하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이렇게 Shift 눌러서 두 개를 선택하고 손을 떼신 다음에 기준이 되는 걸 한 번 더 클릭하고 그 다음에 왼쪽 정렬과 세로 정렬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좀 전과 동일하게 네 귀퉁이를 맞게 만드는 것이겠죠. 그리고 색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의 견본에 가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색은 임의로 놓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편하게 누시면 되는데요. 저는 면에다가 그냥 빨강, 노랑, 녹색 이런 식으로 색깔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도형 구성 도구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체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도구 상자에서 도형 구성 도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부분을 합치시면 되겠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에는 제가 색을 칠했던 이유는 가운데 부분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일일이 삭제를 선택해서 삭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삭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 삭제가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한번 그라디언트를 한번 입혀보도록 할게요. 그라디언트를 넣기 위해서는 먼저 윈도우에서 색상을 꺼내는 게 첫 번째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라디언트를 꺼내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도구 상자에서 하단에 보시게 되면 그라디언트 있죠? 얘를 눌러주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라디언트의 슬라이드 바를 하나 선택하고 그리고 나서 색상 보조 메뉴의 씨엠와이케이에서 원하시는 색깔을 넣어주시면 되죠. 다음에 다시 그라디언트의 슬라이드 바를 선택하고 색상에서 씨엠와이케이를 선택한 다음에 원하시는 색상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각각 개별적으로 선택해서 방향을 조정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도구 상자에 그라디언트 도구를 선택하고 이제 드래그 방향을 원하시는 대로 하나씩 선택을 하고 방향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이때 다음 개체를 선택할 때 또 도구 상자에서 선택 도구로 가지 않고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르게 되면 선택 도구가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음 개체를 선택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드래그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컨트롤 키를 눌러서 다음 개체 선택하고 드래그 하시고 이렇게요. 다시 선택하고 드래그 하시고 드래그 하시고 이런 식으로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전체 선택을 해서 선에다가 뭐 예를 들어 흰색을 이렇게 놓을 수도 있죠. 그리고 선의 두께도 좀 조정해 볼까요? 획에 가서 선의 두께도 이렇게 조금 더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도형 구성 도구와 그라디언트를 이용해서 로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작업을 하시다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